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아, 제 집에서는 지금 뒤에 보시는 것, 아, 밭에 자두 밭인데, 아, 이 밭은 이제 나무가 오래되어서, 아, 베어내고 고목이 되어서 새로운 나무를 심기 위해서, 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계톱으로 나무를 이렇게 베어냈습니다. 베어내고 지금 현재 나무가 나이테를 보시는 것처럼 나무가 한 이십 년 아, 넘었습니다. 넘었고 하기 때문에, 아, 고목이 되어도 잘 관리하신 분들은, 어, 수확량을 많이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희 집에서는, 어, 농사 짓는 방법이, 저희는, 어, 고목된 나무들은 이제 제거를 하고 새로 나무를 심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도 나이가 칠십이시니까, 아, 넘으시고 하시니까 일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옆에 보는, 보는 것처럼 Y자 방식으로 재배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나무를, 어, 자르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버지께서 이제 나무 베시다가 기계톱으로 다치셔 갖고 지금, 아, 며칠 일이, 아, 늦어졌습니다. 늦어졌는데 지금 이웃집 아저씨도 도와주시고 해서 오늘 정리를 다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나무를 이제 정리하고 하는 이유는 뭐 딴 거 없습니다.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 젊은 나무를 심기 위해서입니다. 위해서고, 지금 뭐 일부 그 제 영상에 자두나무를 지금 심어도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두나무 지금 겨울에 땅 얼었을 때 심는 것보다는, 아, 좋은 것은 가을에 심으면 좋지만 지금은 심지 마시고 내년 봄에, 어, 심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두가 수분수가 필요하냐 이렇게 물으시는데, 아, 내 텃밭에 한두 그루 키우는데 수분수가 필요하냐고 물으신 분도 계시는데, 아, 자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내 밭 인근에 나무가 있으면 주위에 다른 분들의 품종이 있기 때문에 굳이 수분수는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아, 그러나 이제 심으실 때 한 세 그루 다른 품종을 심으셔 갖고 수분수 될 수 되는 것이 뭐 아무래도 이제 수정이 될 확률은 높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두 같은 경우에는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보시는 품종 같이 추위같이 늦게 수확하는 것보다는 지금 방금 비워냈지만, 아, 대석 종류로 일찍 유월 중순 말에 수확하는 품종을 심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희도 이제 밑둥을 잘라내고, 아, 굴삭기로 땅을 파서 뽑진 않습니다. 뿌리 그냥 그 Y자 할 계획이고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철로 되는 것이 Y자 모양에서 Y자로 우리가 일병 많이 이야기하는데, 아, Y자를 여기 할 계획이고, 아, 심는 것은 내년에 이제 봄에 어, 가식해 두었던 것을 지금 옮겨 심고, 아, Y자 설치는 겨울에 제가 아, 아버지하고 함께 할 계획입니다. 아, Y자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설치할 때 제가 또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나무를 비워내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은 아, 고목나무를 계속 키우셔도 되지만, 아, 저희 집에서는 한번 이십 년 이상 되고 나무가 이제 세력이 약하다 생각되어지는 것은 아, 비워내고 다시 하는데, 아, 그런 다 그, 그건 집집마다 재배 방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 그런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무를 이제 비워내고, 저희도 이제 나무를 비워내는 것은 이제, 아, 옆집에 필요하신 화목불 하시는, 어, 집에, 어, 드릴 거고요. 대부분 지금 뭐 이렇게 농사 하시는 분들도 나무를 이제 제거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고, 어, 나무 또 이제 태우실, 태우면 요즘, 아, 문제가 되기 때문에 또 파쇄하실 때 또 기계로 잘 파쇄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저희 집에서도 이제 이렇게 그 자두 농사가 주 농사인데, 부모님께서 그 농사를 지으실 때 품종 선택도 잘 하셔야 되고, 최고 중요한 것은 아, 그 지역의 기후 조건하고 맞는지를 잘 보시고, 아, 품종이라든지, 아, 그리고 이제 그 선택하시는 것이 맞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두나무 이렇게 보시면 뭐 키우길 잘 키운 나무예요. 앞에 보시는 나무도. 아, 그렇지만 아무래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아, 새로 심는 나무보다는, 아, 세력 면에서든지 모든 면에서, 아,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다시 나무를 이제 오래된 나무는 비워내고, 어, 새로 심는 거고요. 아, 기계톱 그 사용하실 때 다 조심히 사용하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좀 더 말씀드리지만 나무 심는 거나 이런 것은 이제는 이제 십이월 달 되면 땅이 얼고 또 이제 나무를 심어서 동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봄에 나무를 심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제가 이제 Y자 구입하고 뭐 비용을 얼마 들고 설치할 때 또 영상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